어린이집에 과일이 없다고?
야, 줘.
야, 과일 사갖고 넣어줘!
야, 우리 시의 예산이 얼마인데 30억밖에 안 하잖아, 이거.
사이다 짝짝짝 되는 거.
이 정치인은 스타일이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던 아주 달라.
네.
그래갖고 이재명 씨를 이렇게 딱 보니까 좀 이상하거든.
그래서 저희가 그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을 처음 제대로 인식한 게 남양주나 이런 쪽에 있는 그 계곡
계곡.
예.
문제, 굉장히 신속한 결정, 행정대집행의 대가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그 사람들의 욕망을 긍정하는 기본 자세. 너네도 돈을 벌고 시민들도 좋고, 이건 네가 틀렸으니까 법에 맞춰서 고쳐. 이런 접근 방식이 아닌 거야.
예, 그게 좀 낯설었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일찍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재명 좋아했던 반면 너무 좀 이상한 것 같아. <laughs> 코로나 때 이만희 그것 때문에 이제
이만희.
아, 예.
신천지가 난리가 난 건데 전염병 예방법에 의거해서 사법경찰권 가지고 있으니까 이만희가 저쪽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과천 보건소에 가가지고 막 얼른 받아버리잖아.
네네. 네네. 네네네네.
그게 전통적으로 이 진보 쪽의 지도자에게 없던 스타일이야.